네. 자, 요 이제 응용 문제인데, 응용 문제는 아니고 말을 좀 꼬아놓은 거야. 말을 좀 꼬아놓은 거야. 원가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게 원가에다 곱하는 거냐 정가에다 곱하는 거냐 상당히 헷갈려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냥 원가라고 하면 원가에다 곱하면 돼. 정가라고 하면 정가에다 곱하면 돼. 그거 몰라요 이렇게 하는데, 봐봐. 할인해 주는 거는 원가에서 할인해 주겠니? 상식적으로. 당연히 내가 가져갈 이익에서 조금 할인해 주는 거잖아. 그러니까 할인은 대부분 다 정가에서 할인해 줘요. 정가에서. 그러면 이익이라고 하는 거는 정가에서 다시 이익 붙이는 건 아니잖아. 이미 이익이 붙어 있는데 뭘 또 붙여. 아니면 처음부터 이익을 더 높게 잡든지. 그러니까 그러지 않는다고. 그러니까 이익이라는 건 주로 어떻게 되냐면 원가에다 곱하게 돼 있어요. 주로 원가에. 자, 요거는 이제 상식이죠. 상식이? 상식? 상식이야. 여러분이 아직 나이가 어려서 장사를 안 해봐서 그래. 장사를 안 해봐서. 장사를 안 해봐서 그래. 원가는 이익은 주로 이제 어디다 곱한다? 저기 원가에다 곱한다. 그 다음에 할인은 주로 어디다 곱한다? 정가에다 곱한다. 일단 이렇게 뼈대를 잡고 나서 시작하시면 되겠어요. 네. 처음에 나온 정보가 할인에 대한 정보를 먼저 줬죠. 그죠? 할인에 대한 정보. 할인은 주로 어디다 한다고? 정가에다 한다고. 정가. 정가에다. 그러니까 정가를 X, 정가. 이건 정가야, 정가. 내가 그냥 정가를 X라고 잡았어요. 자, 여기에다가 할인해 주는 할인. 그러면 1 마이너스 20% 이렇게 되겠죠. 1 마이너스 20%. 그럼 식으로 적을 때는 이게 0.8x 이렇게 된다. 0.8x. 식으로 적으실 때 0.8x 이렇게 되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지금 내가 가져가는 돈이잖아. 그지? 그러면 여기에는 원가하고 이익이 더해져 있는 거지. 물론 할인을 해줬지만 어쨌든 원가하고 이익이 더해져 있는 상태야. 그러면 이게 얼마 남았냐? 근데 지금 내 20%를 지금 깎아줬잖아. 그지? 그래 놓고 나한테 얼마가 떨어지냐 봤더니 어떻게 해? 원가에 이익이 15% 이렇게 나. 이익이라는 건 주로 어디 한다고? 원가에다 곱한다. 원가는 줬죠? 여기야 8,000원. 8,000원에 이제 15%야. 15%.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여기 지금 원가 8,000원 이렇게 돼 있는데, 이익이라는 건 1에다가 어떻게 더하시면 되겠어요? 원가율 15% 요거를 이렇게 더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주로 이제 요거는 어떻게? 소수로 쓰이게 되는 거니까 1.15를 곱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1.15를 곱한다. 여기까지 뭐 되셨죠. 그죠? 그리고 문제에서 물어본 건 정가. 정가가 되니까 X값 자체가 답이 되겠어요. 자, 일단은 뭐 양변에 100을 곱한다. 100을 곱한다. 소수 두 자리가 된 거니까. 그럼 여기는 80x 이렇게 된 거고, 요거는 8,000원. 좀 이따 약분될 거니까 그냥 일단 요 곱하기는 안 했어요. 자, 그리고 여기 80이잖아, 그지? 그럼 여기 80이 한 번 들어가고 여기는 80이 이렇게 100번 들어가, 100번, 100번 들어가. 그럼 정가는 얼마가 되냐? 그러면은 115 여기에다가 공 두 개 이렇게 붙인 거랑 마찬가지야. 그럼 11,500원 이렇게 해서 정리해 주시면 되겠어요. 11,500원.